아, 아침부터 비 옴.
비 옴.
오늘 여기 하루 종일 비 오기 때문에 여길 떠나야 하는데 거기도 비 올지도 몰라.
예.
우리 린다우 갈 뻔했는데 어젯밤에 급격히 방향을 수정했잖아.
린다우는 하루 종일 비고 비 오는 호수는 그만 받으지 않나 이제.
응. 맞아. <laughs> 그래서 다른 비 오는 산을 보러 가기로.
맨날 비 오는 호수요. 비도 좀 덜 와. 비 오는 성을 보러 가야지.
응.
윤희야, 그 우리 퓌센의 성 알지? 퓌센 그 노이슈반스타인 성.
아.
그 뭐라 불러야 이해하지 애들은? 디즈니 성?
디즈니 성? 얘네 독일 책 볼 때마다 나오던 성 알지? 독일에서 제일 예쁘다는 성.
그거 대신 두 번째 예쁜 성을 가보자고.
진짜?
아빠 할까요? 선정. 독일에서 두 번째로 예쁜 성.
아빠 선정.
이거 이십육 번.
이십육 분?
음, 갈아타서 사십사 분. 그 다음 열차 너 아마 못할 건다 라고 떴다.
그런 것도 더? 아마 못할걸.
원래 탈 수 있다고 뜨거든. 근데 일 분 트랜스퍼 되는데 겁내 뛰어가야 되나? 왜 못하지?
우리 내일 여기 또 와야 되거든. 그때 정보를 좀 얻고 가자. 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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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바. 여기 기차가 중간에 선로가 공사 중인가 봐. 그래서 기차가 여기서 끝나고 버스 타고 가서 다시 공사 끝난 데서 버스, 아, 기차 타.
이거라
비바. 비바.
우리는
저기 르베 있던데 르베 구경 갈까?
멀던데?
저 바로 깃발 있잖아.
아, 저기요?
응? 한 시간 확실하지?
어.
마트 구경이나 합시다.
창고.
아니야, 아니야. 마트야, 확실해. 우리는 과연 어디로 가는 것일까?
이상한 하트.
슈투트가르트 가네, 이거. 슈투트가르트.
슈투트가르트.
하지만 우린 슈투트가르트 가지는 않는다.
자, 우리는 스위스로 갑니다.
헛소리 금지.
스위스 아니었나?
와, 이거 오랜만에 타는 높은 기차다. 오! 한국 기차 같다. 어. 그래서 우리는 어디 간다고?
지크, 지크마링에 간다니까.
지크마링겐?
어.
지크마링겐?
나, 내, 내 선정 독일에서 가장 예쁜 성 이 위.
<laughs>
또 지난 일 위 주고 싶다.
가보지도 않아 놓고.
됐다.
비가 안 올 줄 알았는데 오네. 하지만 아무도 우산을 안 쓰네.
오늘은 비가 오는 거.
첫인상은 어때, 연우야?
괜찮네.
괜찮아?
근데 또 고요한가?
어, 독일은 모두 고요하다 지금. 우리 곧 여행 후반부는 매우 분다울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이 고요함을 즐기렴.
응.
저, 저 성이야 벌써?
이쪽에 별로 안 멋있어. 이게 이 성의 면모는 성의 뒤에서 봐야 돼요.
반대편에서. 어.
여기서만 보면 아이고 왜 이래, 이게 일 등 맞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laughs>
나를 비난하지 마세요 지금.
아닙니다. 아직 판단하지 마십시오.
어, 날 비난하면 안 돼 지금. 여기서
변신! 귀염둥이 변신! <laughs> 가자 이제. 엄마를 이제 그만 붙잡거라. 출발! 자유가 되어라. 와, 점점 멋있어지는데 완전 반대편은 산이었구나. 이게 도나우강이래, 은혜야.
공짭이고 이강
라인강이 아니라 도나우강이래.
이강짭 라인강찐.
어. 응.
오케이?
아니.
케이케이 오케이?
윤우야, 성 한번 보면서 가봐. 와, 멋있지 않냐?
노이슈반슈타인성의 그 웅장함이 내가 지금 기억이 시작된 건가?
<laughs> 너
걔보다 못한가? 잘 모르겠네.
모르지. 노이슈반슈타인성은 산속에 개만 동그란 희세가 예쁘잖아.
얘도 지금 언덕 위에 덩그러니 있잖아 어차피.
<laughs> 네, 이거 되게 멋있는데? 절벽 위에 있어서. 물소리도 멋있고 말이야.
근데 어차피 난 유럽 성 중에 이게 어차피 자동 일 위고요.
<laughs>
<laughs> 윤우는 자동 일이고요.
어차피 가본 성이 별로 없어서.
산 올라가 또? <laughs> 대단하네. 오늘 또 등산입니다. 오, 아, 아빠랑 서봐.
어, 그
오, 멋있다.
혼자 봐.
<laughs> 멋있다. 한 단 더 있네. 저 위에가 최고네.
어. 이는 얼마나 떨어졌지?
뜨든 뜨든.
야, 여기 전망 좋네. 여기 왔네. 어우.
오,
내려가는 길이야.
오우.
와.
일 등은 아닌 것 같긴 하다, 근데.
<laughs> 이 등이라며 여보.
<laughs> 어, 이 등을 해야겠다, 그래. 일 등은 잠깐 올려봤다가 안 될 것 같아, 이 등은.
아, 일 등은 피센이야? 누가 뭐래도 피센이야?
노이슈반슈타인성이 일 등 같다, 내 생각에도.
음, 그래.
그게 어딘데요?
피센에 있는 거 우리 이번에는 못 가지.
그때는 어디?
갈라면 갈 수 있지만은, 막 그렇게 꼭까지는 안 시켰는데, 유럽 가야 되나, 근데?
윤우 때문에 가야 되나? 윤우야, 여기랑 거기가 어디랑 더 예쁜지 윤우가 점수 매겨서 해야 되나?
거기는 근데 대신에 버스 타고 가야 돼. 버스 타고 갈아타고. 버스 플러스 버스. 우. 와, 겨울 이거는 반칙이다, 진짜, 근데. 아? 맞아, 얼음이야.
해가 나온다. 비가 그치고 있다. 밥 먹고 나오면 고쳐라.
하지만 비가 옵니다. 밥 먹을 때 늦었다가 밥 먹고 나오면 다시 비 확 와!
악담을 먹고 계시는군요.
그렇게 하면 진짜 최악이죠.
최악까지 뭐 우산 쓰고 다니면 되지. 윤우는 우비도 있는데 우비 입고 다니면 되지.
그럼 그래요.
엄마 혼자 우산 쓰고 다니는 거 하나도 안 힘들어. 윤우를 여기 매달고 다니는 게 힘들지.
유명하다.
<laughs>
맞네. 돌아가시. Hello.
Hello.
꿀. 뭐야?
응. 근데 카프로사는 막 버섯 올라가고 그거 아니었나?
아니야.
뭐였는데?
내가 시킬라 했더니 벌써 올라가는 거였는데 딴 걸 시켜버렸어.
아, 잘못 시켰어?
이거 좋아하겠나 모르겠네.
라자냐. 아빠는 라자냐를 좋아해.
내가 좋아하는 게 하나도 없는데 피자에.
에이, 그래도 먹어봐봐.
근데 맛있을 수 있어.
또 그렇게 미리부터 판단하면 안 돼. 먹어봐야 돼.
나 스파게티가 좋은데.
응, 먹어도 돼. 근데
바닥에.
응. 응. 윤우 밥 맛있었어? 엄청나게 먹대, 엄청나게. <laughs>
오, 웅장하고.
오.
웅장하구만. 메아리인가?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어, 이게 정문이구나. 왜 숨차냐? 왜 이렇게 숨차냐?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들어가 볼까? 가자. 가자.
어, 너무 비싸.
십사 유로.
십사 유로다.
패밀리 티켓 있긴 하네.
어.
삼십이 유로.
삼십이? 밥 먹을 거냐, 이거
안 들어갈 거지?
근데 이게 얘기했지만 오디오 가이드 위주라 가지고 딱히 우리가 재밌진 않아.
들어갈 거냐?
딱히 안에 재밌는 것도 많이 없고 굳이 갈 필요는 없다.
일단 들어가 보자.
아, 가니까 가볼까?
어, 가는 데까지 가보자. 마당에 갈 수 있을 수도 있죠.
응.
음.
응?
아빠, 여기가 어딘 것 같아요?
와, 뭐야, 여기도 엄청나네.
<laughs> 여기가 일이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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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거는 뭐 산만디 안에 있는데.
<laughs> 독일어 폭격 맞을 뻔했다. 저기 들어갔다가. <laughs>
뭘 걱정하자요?
독일어 폭격. 저기 입구부터 지금 설명 시작하고 계시잖아. 맞지? 아, 멋있네. 여기서 커피 한 잔 했으면 기분 째지겠는데요. 문 닫았네.
항상 커피 한 잔 하지.
항상 기분이지.
드디어 비가 그쳤음.
하지만
안 돼. 부정적 언행은 금지. 와, 성 여기서 봐도 멋있네. 빨간색 창문들이.
커피.
이제 어느 골목으로 가볼까요?
아무데나.
그래, 커피 좋아요.
딱히 막 고시가 관광지 그런 거 없네. 여, 얘네들 장난감 가게 있다 가볼래?
정확하다. 혹시 또 세일의 찬스가.
돈 다 썼잖아.
집에 거 땡겨 쓰는 거지 뭐.
<laughs> 뭘 땡겼는데.
<laughs>
못생겼어요.
<laughs> 뭘 땡겼어요.
너 집에 있는 돈 땡겨 쓰는 거지 뭐.
비가 계속 와서 조금 섭섭했지만 그래도 즐거웠다. 아, 가려니까 비가 그쳤다. 아, 기차 분리해? 여보, 기차 분리한대.
분리한다 윤희야. 기차 본다. 오. 오. 뚫었다.
근데 우리 못 타야 됨.
잘 섰다.
가야 돼.
여기 다 가야 될 것 같다 내가 생각에.
어, 간다.
어, 간다.
어, 무서워.
헐.
그래. 다시 여기 붙이러 온다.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아? 애초에 이것도 지금 이십이 분까지 육 분이 delay 돼 있어, 맹견에서.
뭐야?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맞출 수 있어, 이거를 시간을?
또 올란도로프에서 한 시간 <laughs> 기다려야 돼. 돌아오지 않고 있어, 그 기차는.
어디 간 거야?
원래 이런 파트 잘한 게.
뭐 이래.
<laughs> 원래 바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고장난 거야.
이거 어떻게 딱 맞춰서 서지? 근데? 그냥 빡빡나 그냥?
꽉 박는 거야.
아저씨 앞에 있네. 보고 있네. 정확하게 서 있는 줄 안다.
<laughs> 웃긴다.
이제 컨트롤 열아! 꽉! 오!
오.
꽉 했다.
<laughs>
하면 될것 같은데? 이제?
야.
열었다. 사자 사자.
Damen und Herren, herzlich willkommen in der Regionalbahn der D B Regio nach Ocheldorf. Wir wünschen eine angenehme Reise. Nächster Halt Sigmaringendorf.
다 뛰어가.
아, 다리야. 아, 내 다리. 아, 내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왜 연착이야 근데?
안 뛰어도 되잖아.
아니 왜 연착이야? 연착 안 했는데.
아, 너무 뛰어.
아.
윤우도 지금 배 많이 안 고프지?
네.
그래, 엄마도 그래, 아빠도 그렇고. 그럼 뭘 먹는 게 좋을까? 일단 마트부터. 반드하고 내일 아침 사고.
토마토.
<laughs> 이제 다음 목적지는 드디어 이즈미르.
이스멜.
아빠가 가보고 싶다고 했던 이즈미르.
아니 꼭 가야 되는 건 아닌데.
케밥.
근데
어, 물이어서 이게 안 보임. Hello. 이스멜 케밥.
uh, one pommes and one chicken nugget, six piece.
도라빠 치킨. 자, 한 명씩 랜덤으로 뜯어보면 된다.
엄마 뜯어볼게.
이거.
아, 봄에
겁내 많네.
오. 그리고 이거는
도너빵.
오, 너겟.
안 보자.
너겟.
다 자기 거 뽑았네, 되게 신기하게. 그리고 엄청 맛있는 아들아. 목말라. 이거부터 먹어야겠다.
엄마도 또 꺼내주세요.
왜 윤우는 못 꺼내지? 아, 진짜 맛있네, 고소.
카피!
그거 케밥 뭐가 맛이 달라? 인기 많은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괜찮네.
진짜 많이 사가대. 배달도 포장도.
매식도 매식 매장 식당.
<laughs> 매시.
일단 양도 많은 편이고 야채도 괜찮은 것 같고.
고기도 바짝 잘 구웠어?
음, 얇게 잘 구웠네. 그 고기를 굽는 정도와 자른 기술이 내가 핵심인 것 같아, 케밥집은. 그래서 그, 그 부분은 딴 사람 못 건드더라. 딱 그 메인 아이템만 건들더라.
어, 어. 딱 익었는 정도를 파악하고 딱 잘라야 되는구나.
그것도 그렇지만 이제 뭐 불의 세기나 뭐 자를 때 이 뭐 스냅의 어떤 그
음, 음.
음.
이건 근데 좀 간단히 몰랐는데 전혀 안 간단한데 이거 양이 너무 많은데.
<laughs> 그렇게 양이 많네. 근데 가격은 싸? 얼마?
이거 다 해서 십오 점 오.
응, 싸네.
그보다 아빠가 뭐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입이 근질근질거리는 게 난 보였어, 아까 전에.
근질근질 막 하는 거에 보여?
아빠 입이 근질근질했어?
네, 보였어요.
뭐가 근질근질하나? 할 말 있어요?
사실 오늘, 오늘 이 딱 여행이 바뀌는 시기였거든.
음,
원래 바덴뷔르템베르크주 여행이었다가 그 오늘 갈랬던 린다우부터가 원래 바이에른주야.
음. 아, 린다우는 또 바이에른이야?
음.
더 밑에 있는데?
밑에랑 관계없지. 이 서쪽 동쪽이지.
음.
그랬는데 이제 내일로 옮겼지. 울름부터 이제 바이에른주의 여행의 시작인데, 또 재밌는 게 울름은 이 바덴뷔르템베르크주랑 바이에른주가 반반 나뉘어 있는 도시야.
어, 도시 안에 주가 두 개야?
그러니까 그 도시가 두 주에 나뉘어 있어.
음, 음,
희한하게. 딱 강을 기점으로.
음.
강을 기점으로.
그래서 어쨌든 다음, 다음 울름부터는 바이에른 여행이 시작됩니다.
나무부터는 바이에른 여행이 있어요. 음, 음.
맛있었어? <laughs> 엄마도 맛있었어.
엄마 저랬고 또 나중에 케밥 먹자면 기겁한디. 이상하다니까 사람이. 맨날 저래. 맥도날드 가자면 기겁하다가 맛있게 먹고, 케밥 먹는다면 또 기겁하다가 또 맛있게 먹는디.
난 다 맛있게 먹어.
이상해.
<laughs>
지크마 링겐? 오케이, 링겐. 오케이. 지크마 링겐? 오케이, 링겐.